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ary Kim입니다. 영어 실력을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향상시키는 최고의 방법, 영작 훈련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저한테 영어로 댓글을 남겨주신 분의 글을 가지고 첨삭 지도를 할 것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영작 연습이 영어 공부에 얼마나 효과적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특히 speaking and writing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강의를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Okay, let's get started. First paragraph. It's been a long time no see. This is SH. It was more helpful for me to practice sentences with several words. I wrote it in English with the expression be committed to. 자, 영어로 댓글을 남기는 데 있어서 특별한 룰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두 문장으로 짧게 쓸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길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이분은 It's been a long time no see로 시작을 했는데 뭐가 빠졌죠? 저한테 인사를 하는 게 빠졌죠. 그러니까 저한테 Hi Gary 아니면 Hi Mr. Kim 또는 뭐 다른 어떤 호칭을 불러도 되는데요. 참고로 말씀드린다면 제가 가리키는 학생들이 저한테 뭐라고 부르냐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로 부르는데요. 제 이름을 그냥 Gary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Mr. Kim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고 또 한 경우에는 Professor Gary라고도 부릅니다. 자, 일반적으로 대학에서는 교수들한테 학생들이 이름을 주로 부릅니다. 물론 그 교수가 Doctor's degree, 어떤 박사학위가 있는 경우에는 닥터 누구누구 부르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저한테 이름을 direct하게 부르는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이에요. 저한테 Mr. Kim 또는 Professor Kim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대체로 Asian students, Asian 학생들이에요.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자, 미국에서는 보통 초등학교에서부터 고등학교 때까지는 보통 남자 선생한테는 미스터라고 앞에 붙여요. 그래서 Mr. John 그렇게 부를 수도 있고 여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Mrs라고 불러요. Mrs. Helen 뭐 그런 정도. 참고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사람의 경우에 Sir라고 부르는 경우인데 그것은 적당한 호칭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Good morning, sir. Good evening, sir. Good morning, ma'am. 그런 것처럼 신사숙녀의 그런 개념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선생님, teacher의 개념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Hello, sir 그렇게 부르는 것은 적당한 것이 아닙니다. 오케이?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It's been a long time no see.
여러분, a long time no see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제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은 long time no see라는 표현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고요? Long time no see는 standard English가 아니에요. 옛날 Chinese immigrants, 중국 이민자들이 영어를 못할 때 자기네들 스타일로 영어를 만든 그런 표현이에요. Long time no see 하고 똑같은 중국말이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친구 중에 중국어를 하는 친구가 있으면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오래간만에 만난 미국 사람한테 long time no see 그렇게 되면 그걸 듣는 다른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아, 저 사람은 영어를 못하는 Chinese구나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거의 확실합니다. 오케이? Don't say long time no see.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저 표현을. It's been a long time. 현재 완료하고 궁합이 잘 맞는 그런 문형 있죠. It's been a long time since. 내가 당신하고 뭐 한 지 오래됐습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since I, 내가 만난 지, 아니면은 당신을 본 지, 아니면은 당신하고 얘기한 지, 이렇게 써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I haven't seen you for a while. 그렇게 써야 되는 것입니다. For a while 또는 in a while. This is SH 약자로 썼는데 이런 경우에는 앞에 first name을 쓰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This is 누구누구. Next, it was more helpful for me to practice sentences with several words. 자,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특별히 문제될 건 없어요. 그렇지만은 문장이 다 끝나지 않은 unfinished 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it was 가주어 it로 시작했죠. 근데 첫 번에도 it로 시작했어요. 영어에서 똑같은 단어나 똑같은 문장 구조를 쓰는 것은 굉장히 문장을 boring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표현력의 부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주어로 시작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it was more helpful. More가 나오면 꼭 따라붙는 게 뭐죠? Than이죠. 그랬는데 뒤에 than을 생략을 한 거예요. 만약에 생략을 하기 위해서는 이미 앞 문장에 than의 의미가 다 얘기됐었어야 됐어요. 근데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단지 more를 썼기 때문에 unfinished, 문장이 다 끝나지 않은 것처럼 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연습하는데 문장에 뭐를 연습한 거야? 문장을 쓰는 연습인 거죠. 그러니까 practice writing sentences 이렇게 썼어야 되는 것입니다. Writing sentences with several words. 자, 이 문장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it 대신에 다른 주어로 시작한다면 나로 시작하는 거야. 자, 이 문장의 의미는 이런 것이죠. 나는 알았어. 무엇을? 문장을 바꿔 쓰는 것이 내 영어 writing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됐더라. 그런 말이죠. 그러면 그것을 쉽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I found out. 뭐를? Practice writing sentences with several words. 저 말은 paraphrasing, 문장을 rewriting 해보는 것이죠. 그것이 어떻더라? Writing skill을 기를 수도 있고 그리고 단어를 더 많이 할 수도 있는 뭐 그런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not only를 사용해서 문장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Not only writing skill을 향상시켜주는 좋은 방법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또 단어를 이렇게 많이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자, I found out, 나는 알았어. 무엇을? Paraphrasing was a good way. Paraphrasing, rewriting 하는 것이 good way, 좋은 방법이었다. 무엇을 할 수 있는? To not only improve my writing skills. 나의 writing skill을 향상시켜 줄 뿐만이 아니라 but also to learn new words, 새로운 어떤 단어를 사용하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오케이. Next, I wrote it in English with the expression be committed to. 이 문장은 what is it? It. It는 앞에 문장이나 앞에 단어를 설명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directly I wrote it 그렇게 쓰는 것은 뭐냐고 물어볼게요. 그게 뭔데? What is it? 그리고 여기에서 I wrote it in English with the expression be committed to. I wrote it. 이 말은 과거의 어떤 시점에 이미 썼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근데 이분은 지금 내가 이 표현을 이용해서 새로운 문장을 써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이나 미래의 시제로 썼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쓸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let me try to use 무엇을?
Let me try to use the expression. 자, 이러한 표현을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어떤 표현? To be committed to. 그래서 여기 colon, 다음과 같은 문장이다라는 의미로 콜론을 쓴 다음에 문장의 예문을 썼었어야 되는 것입니다. My parents were committed to me as well. I'm sorry I didn't know at the time, and I swear to be a good daughter from now on. My parents were committed to me as well. As well 대신에 my parents were also, 역시 also를 써야 됐던 것입니다. My parents were also committed to me. T 다음에 바로 저런 인칭 대명사가 오는 것은 틀린 거예요. Committed to 어떤 명사 또는 명사형이 와야 되는데 나한테 뭘 하느라고 헌신을 한 거예요. 나를 support 하느라고 헌신을 한 거죠. 그래서 supporting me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I'm sorry I didn't know. I'm sorry. 죄송하게도 I didn't know. 나는 몰랐다. 뭐를 모른 거야. 여기서 목적어가 생략이 됐습니다. At the time, 당시에는. And I swear, 나는 다짐한다. To be a good daughter from now. 지금부터라도 좋은 딸이 되기로. 자, 이분의 부모님은 참 행복하신 분입니다. 적어도 이런 딸을 가진 분이라면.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I'm sorry I didn't know at the time. 여기서 목적어가 생략이 된 거야. 그러니까 이 문장도 unfinished, 문장이 다 끝나지 않은 거야. 그리고 I didn't know at the time and I swore. 여기에서 접속사 and를 쓸 경우에는 사건이 일어나는 순서대로 쓸 때 and를 쓸 수도 있는 것이고 and의 앞 뒤가 어떤 동격의 의미가 있어야 and를 쓸 수 있는 건데 여기에서는 불필요하게 그냥 두 문장을 and로 연결한 거야. 아무런 관련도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그냥 문장 끊어주는 게 좋은 거예요. 제가 그랬죠. The simpler the better. 간단할수록 좋더라고. 구태 and로 연결돼서 문장을 길게 만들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자, 이런 정도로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분의 얘기는 그런 거죠. 부모님이 나한테 헌신을 다해서 대학을 보내줬는데 나는 그 당시에 그런 헌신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지도 않고 그랬다. 그래서 지금 후회돼서 지금부터라도 좋은 딸이 되겠다. 뭐 그런 의미죠. 자, 그러면 이 문장을 가지고 제가 paraphrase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My parents were also committed to supporting me. 그랬는데 언제 support 해준 거야? 대학을 다닐 동안 support 해준 거죠. 그러니까 대학 다니는 동안 나를 support 해 주신 거예요. Right? My parents were also committed to supporting me through college. 아니면은 to finish my college degree 라고 써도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내가 그 사람들이 얼마나 힘겹게 그렇게 살아야 됐는지 몰랐던 거죠. 감사하지도 않았던 거죠. 오케이. 당시에는 나는 감사하지도 않은 거야. Back then, 당시에는 I didn't appreciate their hard work. 그들의 어떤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열심히 일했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도 않았고 심지어는 당연하게 생각한 거야. 무엇을? 나 대학 보내준 것을. And even took it for granted. 당연하게 생각한 거야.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대학 보내주는 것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 것을 지금 후회하는 거죠. 그러면 또 한번 다른 문장으로 한번 써볼까요? 지금 나는 어떤 사람이죠? I am a mother of two kids. 자, 여기 그런 말 있죠. 내가 애를 낳고 키워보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을 했는지 알겠다. 뭐 그런 표현으로 한번 써볼까요? Not until 구문을 한번 이용을 해볼까요? 자, I am a mother of two kids. 나는 지금 현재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Not until I gave birth to and raised them. 뭐뭐 하고 나서야, 걔네들을 낳고 길러보고 나서야 나는 realize, 알았어. How huge, 얼마나 대단한 건지. Their love and sacrifice. 그들의 사랑 그리고 희생이 얼마나 컸었는지 나를 키우기 위한 그런 말이죠. Right? 자, 여기에서 not until, 자, not until이 나오고 뒤에 다 문장이 나오면은 주어 동사가 도치된다라는 거 기억하십니까? 제가 다른 강의에서 몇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자, 이런 문장으로 쓸 때 좀 더 영어적인 그런 문장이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I'm a mother of two kids, and not until I gave birth to and raised them that I realized how huge their love and sacrifice were to raise me. 나를 키우는데 얼마나 큰 사랑과 희생을 했는지 모르겠다, 그런 말이죠. 자, 그래서 다짐을 하는 것도 좋죠. 좋은 딸이 돼야 되겠다라는. 자, 그 말 대신에 이렇게 한번 바꿔볼 것입니다. 나는 도대체 그분들의 어떤 그런 사랑을 갚을 길이 없다. 뭐 그런 내용으로. Right? I don't know how to pay them back. 어떻게 갚아야 될지 모르겠다. 무엇을? For their love for me. 나에 대한 그분들의 사랑을. 그 외에 또 여러분의 문학적인 상상력을 발휘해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죠. 자, 이런 정도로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실 것이 take for granted, take for granted. 아주 영어적인 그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not until. Next, while I am busy preparing for the holiday, I took your class and enjoyed studying. Thanks always. 자, while I am busy preparing for the holiday. For the holiday라고 하려면 정확히 추석에 대해서 언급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추석이 뭐 며칠 안 남았다, 그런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We have just only a few days left before 추석. 추석이 며칠이 있으면은 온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나는 지금 바쁜데 preparing for, 구체적으로 뭘 하느라고 바쁜 거예요. 준비, 어떤 준비? 예를 들면 cooking 아니면은 shopping. 나는 굉장히 바빴어. 지금 당장이 바쁜 것이 아니라 며칠 전부터 계속 바쁜 거죠. 그러니까 현재 완료 진행형 정도로 써야 적당합니다. 뭐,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I've been busy cooking foods for the holiday. 하지만 I was not able to skip your English lessons. 당신의 English lesson을 빠지지 못했다. 자, I have been busy cooking foods for the holiday, but I was not able to skip your English lesson, which was very helpful for my English. 내 영어에 너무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죠. 자, 나한테 만약에 좀 더 건강 조심하고 추석을 잘 지내십시오, 그런 의미로 쓴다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뭐 이런 정도로. I hope you and your family stay healthy. Happy 추석. 뭐 그런 정도로 써봤습니다. 영작은 사실 쉬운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모든 영어 실력을 총동원해야 돼요. 하지만 한 6개월 정도 꾸준히 영작 연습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의 영어 파운데이션이 확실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자, 영작에 관한 어떤 질문이나 아니면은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추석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